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영향을 끼치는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데이비드 브레이너드라는 사람은 인디언 선교에 생애를 바친 사람입니다. 평범한 선교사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인디언들에게 주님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가 병이 든 줄도 모르고 헌신하고 스물아홉 살에 어, 폐병으로 인해서 하늘나라로 가게 된 사람입니다. 이십구 세의 나이로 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말을 남기고 하늘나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오 주여, 오 주여, 오 마이크 이상해요? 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말을 남길 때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대각성 운동의 지도자 유명한 요나단 에드워드는 심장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해요. 그 다음에 감리교 운동의 창시자 존 웨슬레, 이 마음에는 전환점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또 인도 선교의 아버지 윌리엄 캐리의 마음을 움직여 선교 사역에 헌신케 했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 한마디가 이 많은 사람을 마음을 감동케 하고 또 전환점을 바꾸게 하고 선교하는데 헌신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도 이런 죽음 앞에 살 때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가 않아야 됩니다.
아멘.
아무것도 죽음 앞에서는 의지가 되는 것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 있을 때 그동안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나 뒤돌아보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중환자실에 있을 때 어, 병문안을 가보면 눈물을 흘리면서 말은 못하지만 인생에 살아온 발자취에 대해서 해결을 한다는 겁니다. 어떤 권사님이 자기가 아들이 예수를 안 믿고 자녀들이 예수를 안 믿으니까 늘 아들한테 유서를 썼어요. 유서를 썼는데 이 엄마가 권사님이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 유서를 보고 그 아들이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예수를 믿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모습은 그렇지 않은지 오늘도 어, 이렇게 데이비드 브레이더너스 이 사람과 같이 이렇게 생명이 얼마 살지 못하고 우리가 하늘나라로 갈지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의 뿌리를 남겨놓고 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도 살아가는 모든 삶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그런 영향을 끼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일 절에 보니까 저희가 암볼리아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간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그랬습니다. 오늘 십칠 장에는 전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전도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는 겁니다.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은 이 차 전도 여행이에요. 그리고 십삼 장, 십사 장은 일 차 전도 여행을 하고 다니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야손의 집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바울의 이 차, 이 차로 데살로니가와 아덴을 전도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경건한 헬라인, 큰 무리에 적지 않은 귀부인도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었다고 그래요. 근데 사도 바울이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실하게 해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하니까 죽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과 디모데와 실라는 어디까지 갔어요? 베레아까지 도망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베레아에 와보니까 데살로니가 사람보다 더 신실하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들었다 그랬습니다. 이것인가? 그러한가? 맞는가? 이렇게 그러면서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라고 말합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과 사람들과 또 저자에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이 서로 변론을 해요. 아유, 그렇기도 하고 안 그렇기도 하고 그렇다는 거죠. 십팔 절에 보니까 에비구레오와 스도이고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 때 혹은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어? 그러면서 혹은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예수와 몸의 부활 전함을 어, 전했습니다. 예수를 전했어요. 그랬더니 이십사 절에 보니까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를 주재이시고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도 아니했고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 받으신 것이 아니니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다 그랬습니다.
아멘.
그랬더니 몇 사람이 그를 친히 믿어요. 그 중에 아레오바고와 가는 디오누시오와 다마, 다마리아라는 하는 여자 또 다른 사람들도 예수를 믿었다 그랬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 첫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쳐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이 해를 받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걸 말합니다. 죽으신 것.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명하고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쫓았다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야손에서 시, 야손의 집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쳐요. 우리도 어디를 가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쳐야 되겠죠.
아멘.
많은 사람들은 예수가 예수를 전하니까 예수가 무엇인가, 예수라는 건 압니다. 그런데 주라는 거는 잘 모르죠. 그리스도의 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복음을 전할 때에 올바로 전해야 된다.
아멘.
그저 교회에 와야지 복을 받는다 이걸 전하는 게 아니라 예수, 예수 그리스도가 주라는 것을 분명히 그분만이 어, 우리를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만든다라는 것을 분명히 전해야 됩니다. 우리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가르쳐서 좋은 영향을 끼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신약의 이백육십사 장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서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어떻게 했어요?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지한 우리에게 지혜가 되셨고, 불의한 우리에게 의로움이 되셨고, 죄 많은 우리에게 거룩함이 되셨다고, 멸망받는 우리에게 구속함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쳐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에 보니까 베드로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요한과 이제 거기에 나와서 성전으로 올라갈 때에 앉은뱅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앉은뱅이는 많은 사람들이 성전에 올라갈 때에 앉은뱅이를 데려다가 그 성전 문 어귀에 앉혀놓습니다. 그래서 그 앉은뱅이가 구걸을 합니다. 그런데 마침 베드로와 요한이 거기를 지나갔습니다. 지나가는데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봅니다. 쳐다보는데 어디를 쳐다보냐면 손을 쳐다봅니다. 손을 쳐다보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말을 합니까? 앉은뱅이에게 나에게, 나에게는 은과 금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라는 것을 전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그랬더니 이 앉은뱅이가 걷게 되었습니다.
아멘.
걸었더니 많은 사람들이 왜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게 됩니다. 왜? 앉은뱅이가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으니까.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왜 우리를 너희들이 주목하느냐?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생명의 주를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증인이다.
아멘.
예수를 믿는 믿음이 이 사람에 낫게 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도 어딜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본 사람만이, 들은 사람만이 우리가 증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말을 할 때도 우리가 듣기만 해가지고는 말을 전할 수, 증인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봐야 됩니다. 보고 봐야지만이 분명히 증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가르쳐주고 영향을 끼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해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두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서 영향을 끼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이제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데살로니가에서 있던 일입니다. 이제 데살로니가에서 베, 바울과 또 디모데와 실라를 죽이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어디로 왔습니까? 베레아로 도망왔습니다. 이제 베레아의 말씀입니다. 베레아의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 신사적이고 간절하고 말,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 알고 무리를 움직여 소동케 했다 그랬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이 바울과 디모데와 실라가 베레아에까지 와서 도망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자기들이, 자기네들이 깡패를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못 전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베레아에 와보니까 더 신사적이고 더 믿음도 더 좋고 들으려고 하고 알려고 하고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복음을 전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전할 때 들으려고 하고 알려고 하면 얼마나 예뻐요. 그죠? 하나님도 보시기에 그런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베레아에 와서 전도를 하자 베레아 사람들은 신사적이고 잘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헬라인이나 귀부인, 헬라인들이 들을 사람들이 아니죠. 그런데 헬라인들이나 귀부인들, 남자들도 적지 않게 믿었다 그랬습니다.
아멘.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알고 그 말씀을 상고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경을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의 삼백사십사 장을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삼백사십사 장을 보겠습니다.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그랬습니다.
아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분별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야 됩니다.
아멘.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를 목회자로 있었습니다. 목회자로 있을 때 바울이 편지를 썼습니다. 디모데에게. 그래서 뭐라고 썼습니까? 이 장에 보니까 내 아들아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내 아들아 이렇게 부르십니까? 바울은 디모데를 부를 때 내 아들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게 들은 것은 충성된 사람들에게 전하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왜요? 예수를 믿으면 고난 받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경기하는 자가 되라 그랬습니다. 방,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을 얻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우리도 법을 잘 지켜야지만이 어떤 벌금도 묻지 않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은 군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네 번째 보니까 수고하는 농부가 되라 그랬습니다. 수고하는 농부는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왜? 농사를 열심히 지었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농부 같은 일꾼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먼저 우리가 수고한 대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힘, 드리기를 힘쓰라 그랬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서 영향을 끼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해서 영향을 끼쳐야 됩니까? 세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가 생명의 주임을, 주인임을 믿게 해서 좋은 영향을 끼쳐야 될 줄 믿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은 어, 보겠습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니라 그랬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서 서서 말을 합니다. 아덴 사람들아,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그랬습니다. 종교성이 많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아덴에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칠 장 말씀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설교를 하시고 또 그 다음에 베레아에서 하고 또 여기는 아덴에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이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있느니라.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라 또 그랬더니 삼십사 절에 보니까 몇 사람이 그를 바울을 친히 친하여 믿었습니다. 설교를 전하는 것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아레오바고와 가는, 이 가난은 뭐냐면은 어, 관공서, 관공서 어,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다마리라 하는 여자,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레아에 와서 전도를 하자 베레아 사람들은 신사적이고 그랬지만 또 학문과 이 아덴에 와서 말씀을 전할 때는 학문과 철학을 있지만 미신적인 아덴 사람들은 분개하는데 바울의 복음을 이해시키려고 변론하고 아레오바고에서 하나님만 참신이며 하나님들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져야지만이 된다라는 것을 복음을 전합니다.
아멘.
그래서 아덴 사람들은 교만하고 비타적인 태도를 가지고 복음을 잘 받아들이지 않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사, 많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도 예수가 생명주임을 믿게 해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사도행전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의 백구십일 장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을 너희 보고 아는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멘.
누가는 디오빌로에게 사도행전을 헬라인에게 누가복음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주와 그리스도이며 생명의 주라고 말하며 많은 영향을 끼친 사람이 누가입니다. 누가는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오 차까지 전도여행을 할 때까지 늘 함께 가방을 들고 같이 함께한 사람이 누가입니다. 누가는 의사인데 지금 같으면 의사는 이렇게 따라다니겠어요? 안 따라다니죠. 그렇지만 누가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알기에 그래서 늘 바울을 쫓아다니는 누가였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사람에게 가슴을 좁게 남아있는 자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영향을 끼쳐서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가슴에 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십이월에 이천십칠 년도 우리가 마무리하기까지 우리에게 어떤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어떤 사람들에게 마음에 남아있는지 우리가 우리 자신의 발자취를 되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가 왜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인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쳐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야 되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서 예수가 생명의 주인임을 믿게 해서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또 말씀에 또 아버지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또 어느덧 십이월 이천십칠 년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십이월이 되어서 얼마 남지 않는 동안 우리의 발자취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가슴에 남아있는 사람인가, 그들에게 얼마나 나는 영향을 끼친 사람이었는가, 또 되돌아볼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